26장. 예슈아께서 이 말씀을 마치셨을 때 탈미딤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알다시피 페사흐 유월절은 이틀 남았고 인자는 처형돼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넘겨질 것이다. 그때 수석 코하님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코엔 하가돌 대제사장 카야파가 야바의 궁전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은밀히 예슈아를 체포하여 죽이려고 모의했으나 명절 동안에는 하지 맙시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이 폭동을 일으킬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슈아께서 혐오스러운 피부병을 앓았던 시몬의 집이 있는 베이트 안냐 베다니에 계셨습니다. 예슈아께서 음식을 드실 때 매우 비싼 향유가 가득 담긴 설화석 고병 옥합을 가지고 있던 한 여인이 다가와서 그분의 머리에 기름을 붓기 시작했습니다. 탈미딤 제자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화를 내며 물었습니다. 왜 이처럼 낭비하는 것입니까? 이것은 많은 돈을 받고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슈아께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왜 이 여인을 괴롭히는 것이냐? 그녀는 나를 위해 아름다운 일을 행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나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않을 것이다. 그녀는 장례를 위해 내 몸을 준비하려고 내 머리에 이 향유를 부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복음이 온 세상에 선포되는 곳마다 그녀가 한 일도 전해져 기억하게 될 것이다. 그때 12 제자 중 하나인 크리옷 가룟 사람 유다라 하는 자가 수석 코하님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내가 예슈아를 당신들에게 넘겨주면 내게 무엇을 주겠습니까? 그들은 은화 30개를 세어서 예후다 유다에게 주었습니다. 그는 그때부터 그분을 팔기 좋은 기회를 찾았습니다. 마짜 무교병을 위한 첫날에 탈미딤 제자들이 예슈아께 와서 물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세데르 유월절 식사를 어디에서 준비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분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도시에 들어가 어떤 사람에게 가서 랍비께서 내 때가 가까웠으니 탈미딤 제자들과 함께 그대의 집에서 페사흐 유월절을 기념하겠다라고 했다고 말하라. 탈미딤 제자들이 예슈아께서 지시하신 대로 하여 세데르 유월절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예슈아께서 12 탈미딤 제자들과 함께 몸을 비스듬히 기대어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식사하는 동안에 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그들은 몹시 속이 상해 그분께 번갈아 가며 묻기 시작했습니다. 주여, 저를 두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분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나와 함께 접시에 자기의 맛자 무교병을 담그는 자가 나를 팔 자다. 인자는 타나크 구약성경 말하는 대로 죽을 것이다. 그러나 인자를 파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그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신에게 더 나았을 것이다. 그분을 판 예후다 유다가 그분께 물었습니다. 랍비여, 분명히 저를 두고 하시는 말은 아니지요? 그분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말했다. 그들이 식사하는 동안 예수께서 맛자 무교병 한 조각을 들고 베라카 감사하다 하시고 그것을 떼어 탈미딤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받아라, 먹어라. 이것은 나의 몸이다. 또한 그분은 포도주 한 잔을 들고서 베라카 감사하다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모두 이것을 마셔라. 이것은 새 언약을 확증하는 나의 피로서 많은 사람이 자신의 죄를 용서받게 하려고 그들을 위해 흘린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내 아버지의 왕국에서 너희와 함께 새 포도주를 마시는 날까지 이 포도나무의 열매를 다시는 마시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할렐 찬송을 한 후 올리브산으로 나갔습니다. 그 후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타나크 구약성경, 내가 그 목자를 쳐 죽일 것이며 양들이 흩어질 것이다 라고 말한 대로 오늘 밤 너희는 모두 나에 대한 믿음을 잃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나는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케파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해도 저는 절대로 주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말한다. 너는 오늘 밤 수탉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케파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비록 제가 주님과 함께 죽어야 한다 해도 저는 절대로 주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탈미딤 제자들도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 후 예슈아께서 탈미딤 제자들과 함께 갓 시마니 겟세마네라는 곳으로 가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저쪽으로 가서 기도하는 동안에 여기 앉아 있어라. 그분은 케파 베드로와 자부다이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셨습니다. 슬픔과 고뇌가 그분께 밀려왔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에 슬픔이 가득하여 죽을 지경이다. 여기 남아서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그분은 조금 더 나아가서 얼굴을 대고 엎드려 기도하셨습니다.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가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그분은 탈미딤 제자들에게 돌아와서 그들이 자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분께서 케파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있지 못할 정도로 너희가 나약했느냐? 깨어있어라. 그리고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영은 정말로 간절히 바라지만 인간의 본성은 약하구나. 그분은 두 번째로 나아가서 기도하셨습니다. 나의 아버지여, 만일 내가 이 잔을 마시지 않고는 이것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다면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행하십시오. 그분께서 다시 돌아와서 그들이 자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들의 눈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그분은 그들을 두고 다시 나아가 같은 말로 세 번째 기도하셨습니다. 그 후 그분은 탈미딤 제자들에게 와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자도록 하라. 휴식을 취하라. 보라, 인자가 죄인들의 손에 팔릴 때가 왔다. 일어나라, 가자. 나를 파는 자가 여기로 오고 있다. 예슈아께서 아직 말씀하실 때 예후다, 유다 12 제자 중 하나가 왔습니다. 그리고 수석 코하님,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온 많은 군중이 칼과 곤봉을 가지고 예후다, 유다와 함께 왔습니다. 파는 자가 그들에게 신호를 주기로 했습니다. 내가 입을 맞추는 사람이 당신들이 원하는 그이니 그를 붙잡으시오. 그는 곧바로 예슈아께 가서 말했습니다. 샬롬, 평안하십니까, 랍비여. 그리고 그분께 입을 맞췄습니다. 예슈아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친구여, 내가 하러 온 일을 하여라. 그때 그들이 앞으로 나와서 예슈아를 붙잡아 체포했습니다. 그러자 예슈아와 함께한 사람 중 하나가 손을 뻗어 자기의 칼을 뽑아 코엔 하게돌 대제사장이 종을 쳐서 그의 귀를 잘라버렸습니다. 예슈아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칼을 자리에 다시 꽂아라. 칼을 사용하는 모든 사람은 칼로 죽을 것이다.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할 수 있다는 것과 아버지께서 나를 돕도록 12군단의 이상의 천사를 즉시 보내실 것을 너희는 모르느냐. 그러나 만일 내가 그렇게 했다면 이런 방식으로 일어난다고 말하는 타나크 구약 성경의 구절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그러고 나서 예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칼과 곤봉으로 나를 반란의 우두머리 다루듯 잡으러 왔느냐. 나는 날마다 성전뜰에 앉아서 가르쳤는데 너희는 그때 나를 잡지 않았다. 그러나 예언자들이 쓴 글이 이루어지도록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이다. 그러자 탈미딤 제자들은 모두 그분을 버리고 달아났습니다. 예슈아를 사로잡은 사람들이 그분을 토라교사, 서기관들과 코엔 하가돌, 대제사장 카야파, 가야바에게 끌고 갔습니다. 토라교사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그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케파, 베드로는 코엔 하가돌 대제사장의 뜰까지 그분을 멀찍이 따라갔습니다. 그는 안으로 들어가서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알아보기 위해 경비원들과 함께 앉았습니다. 수석 코하님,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종교법정 전체가 예수께 불리한 어떤 거짓 증거를 찾았습니다. 이는 그들이 그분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많은 거짓 증인이 증언하러 나왔어도 어떠한 증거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때 두 사람이 앞으로 나와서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나는 하나님이 성전을 허물고 사흘 안에 다시 세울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코엔 하가돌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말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고발 앞에 당신은 할 말이 없소. 예수께서는 침묵하셨습니다. 코엔 하가돌 대제사장이 그분께 말했습니다. 내가 당신으로 맹세하게 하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마시아흐 그리스도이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고 우리에게 말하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스스로 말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언젠가 인자가 하게블라 권능자의 오른편에 앉아있는 것과 하늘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것이다. 이에 코엔 하가돌 대제사장이 겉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이건 신성 모독이요. 왜 아직도 증인이 더 필요한 것이요? 당신들은 그에게서 신성 모독의 말을 들었소. 당신들의 평결은 무엇이요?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유죄입니다. 그는 죽어 마땅합니다. 이에 그들이 그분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때렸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매질하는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이제 너 메시아야, 알아맞혀 예언해 보아라. 누가 너를 때렸는가? 한 여종이 케파 베드로에게 왔을 때 케파 베드로는 바깥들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가 말했습니다. 당신도 갈릴리 사람 예슈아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러나 케파 베드로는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했습니다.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오. 그가 현관 쪽으로 나갔고 또 다른 소녀가 케파 베드로를 보고 거기 있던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나사렛의 예슈아와 함께 있었습니다. 다시 그가 부인하며 맹세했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모릅니다. 잠시 후에 구경꾼들이 케파 베드로에게 다가왔습니다. 당신은 그들 중 하나가 틀림없습니다. 당신의 말투가 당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케파 베드로가 자신을 저주하면서 맹세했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모릅니다. 바로 그때 수탉이 울었습니다. 케파 베드로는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수탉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그리고 그는 밖으로 나가 고통스럽게 울었습니다. 27장. 이른 아침 모든 수석 코하님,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슈아를 어떻게 죽여야 할지 모의하려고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분을 사슬로 묶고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분을 팔아넘긴 예후다 유다는 예슈아께서 유죄 선고를 받으신 것을 보고 깊이 후회하며 은화 30개를 수석 코하님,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돌려주며 말했습니다. 내가 죄 없는 사람을 팔고 죽게 한 죄를 지었습니다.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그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요? 그것은 당신의 문제요. 그러자 그는 은화를 성소 안으로 던지고 떠났습니다. 그런 후 나가서 목을 메었습니다. 수석 코하님, 대제사장이 은화를 가져다가 말했습니다. 이것은 핏값이기에 성전 헌금함에 넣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외국인들이 묘지로 쓸 토기장이의 밭을 사는 데 쓰기로 했습니다.
이는 그것이 어떻게 피밭이라고 일컫게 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하여 예언자 이르메야후 예레미야가 했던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은화 30개를 받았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에게 주기로 합의했던 값이었다. 그리고 주께서 내게 지시하신 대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기 위해 그것을 사용했다. 그 사이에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서셨고 총독은 그분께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당신은 유대인들의 왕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말했다. 그러나 그분은 수석 코하님, 대제사장과 장로들에 의해 고발당했을 때 아무 대답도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빌라도가 그분께 말했습니다. 당신을 불리하게 만드는 그들의 모든 고발을 듣고 있지 않소. 그러나 그분은 혐의에 대응해 단 한마디도 하시지 않았고 총독은 매우 놀라워했습니다. 명절 동안에 군중이 청하는 죄수 한 명을 석방하는 것은 총독의 관례였습니다. 당시 예슈아 바르 아빠 바라바라는 이름의 악명 높은 죄수가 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군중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누구를 석방하길 원하오? 바르아빠 바바라요? 아니면 메시아라고 불리는 예슈아요? 그는 그들이 예슈아를 넘겨준 것은 다름 아닌 질투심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법정에 앉아 있는 동안 그의 아내가 전언을 보냈습니다. 그 무고한 사람을 내버려 두세요. 오늘 꿈에서 나는 그 때문에 끔찍한 고통을 받았어요. 그러나 수석 코하님 대제사장은 군중을 설득하여 바르아빠 바라바의 석방을 요청하고 예슈아를 처형대 십자가에 처형되도록 했습니다. 이에 총독이 물었습니다. 둘 중 누구를 놓아주길 원하오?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바르아빠 바바라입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메시아라고 불리는 예슈아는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소? 그들은 모두 말했습니다. 그를 처형대 십자가에 처형하십시오. 그를 처형대 십자가에 처형하십시오. 그가 물었습니다. 이유가 뭐요? 그가 저지른 죄가 무엇이요? 그들은 일제히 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를 처형대 십자가에 처형하십시오. 빌라도는 자신이 아무 일도 이루지 못하고 도리어 폭동이 시작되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군중 앞에서 손을 씻고 말했습니다. 내 손은 이 사람의 피에 대해서 깨끗하오. 이것은 당신들의 책임이오. 모든 백성이 대답했습니다. 그의 피는 우리와 우리 자녀들 위에 있습니다. 그러자 그가 바르아빠 바바라를 그들에게 풀어주었고 예슈아는 채찍질한 후 처형대 십자가에 처형되도록 넘겨주었습니다.
총독의 군인들이 예슈아를 본부 건물로 데리고 들어갔고 대대 전체가 그분 주위로 모였습니다. 그들은 그분의 옷들을 벗기고 진홍색 겉옷을 입혔으며 가시나무 가지들을 엮어 관을 만들어 그분의 머리 위에 씌우고 막대기를 그분의 오른손에 들게 했습니다. 그런 후 그들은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놀렸습니다. 유대인들의 왕께 만세. 그들이 그분께 침을 뱉으며 막대기를 빼앗아 머리를 때렸습니다. 그들이 조롱하기를 마치고 겉옷을 벗겨서 그분의 옷을 다시 입히고 그분을 처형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갔습니다. 그들이 나서다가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을 만나자 예슈아의 처형대 십자가를 그에게 강제로 지고 가게 했습니다. 그들이 골고다, 해골의 장소라는 의미라는 하는 장소에 이르러 그분께 쓸개즙을 섞은 포도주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맛보신 후 마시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그분을 처형대 십자가에 못 박은 후 주사위를 던져서 그분의 옷들을 나누었습니다. 그런 다음 그분을 계속 감시하려고 거기에 앉았습니다. 그들은 그분의 머리 위에 그분에 대한 혐의를 쓴 죄패를 붙였습니다. 이는 유대인들의 왕 예슈아라. 그때 강도 둘이 그분과 함께 처형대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하나는 오른편에 다른 하나는 왼편에 있었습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자기들의 머리를 흔들며 그분께 모욕을 퍼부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당신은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재건할 수 있지. 그렇지 않은가? 만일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자신을 구하고 그 처형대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마찬가지로 수석 코하님, 대제사장은 토라교사, 서기관들 및 장로들과 함께 그분을 조롱했습니다. 그가 남들은 구원했지만 자신을 구할 수는 없었소. 그러면 그는 이스라엘 왕이겠지. 그렇지 않소? 지금 처형대 십자가에서 내려오도록 하시오. 그러면 우리가 믿을 것이오. 그가 하나님을 신뢰했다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그를 구하시도록 하시오. 어쨌든 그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했잖소. 심지어 함께 못 박힌 강도들도 이처럼 그분을 조롱했습니다. 온 땅은 정오부터 오후 3시까지 어둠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3시 무렵 예수께서 크게 소리치셨습니다. 엘리 엘리 레마 쉐박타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당신은 나를 저버리셨습니까?
구경꾼 중 몇 명이 이 말을 듣고 말했습니다. 그가 엘리야후, 엘리야를 부르고 있다. 즉시 그들 중 하나가 달려가 해면을 가져다가 식초에 적시고 막대기에 달아 그분께서 마시도록 했습니다. 나머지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기다리시오. 엘리야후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해주는지 봅시다. 그러자 예수께서 다시 큰 소리로 부르짖고 자기의 영을 내어 주셨습니다. 그 순간 성전의 파로케트 휘장 위에서 아래까지 둘로 찢어졌습니다. 그리고 지진이 일어나고 바위들이 갈라졌습니다. 또한 무덤들이 열렸고 죽었던 많은 거룩한 사람의 몸이 살아났습니다. 예수께서 살아나신 후 그들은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성읍으로 들어갔고 거기서 많은 사람이 그들을 보았습니다. 예슈아를 지켜보던 로마 장교와 또 그와 함께 있던 자들이 지진과 일어난 일을 보고 크게 두려워하며 말했습니다. 그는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그곳에는 많은 여인이 멀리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갈릴리로부터 예슈아를 따라와 그분을 도왔습니다. 그들 가운데 막달리아에서 온 미리암, 마리아, 야고보과 요셉의 어머니 미리암, 마리아, 그리고 자브다이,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라마타임 아리마대에서 요셉이라는 한 부자가 왔는데 그는 예슈아의 탈미드 제자였습니다. 그는 빌라도에게 가서 예슈아의 시신을 요구했고 빌라도는 그에게 주라고 명령했습니다. 요셉이 시신을 가져다가 깨끗한 아마포로 쌌습니다. 그리고 그는 얼마 전에 바위를 파서 만든 자기의 무덤에 시신을 두었습니다. 그는 무덤 입구에 커다란 돌을 굴려 놓은 후 떠나셨습니다. 막달라이 미리암 마리아가 또 다른 미리암 마리아의 이 무덤 맞은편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튿날 예비일 아무 날에 수석 코하님 대제사장들과 푸르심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주인님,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동안에 사흘 후 내가 살아날 것이다 라고 했던 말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러므로 그 무덤을 사흘째 되는 날까지 지키도록 명령하십시오. 만일 그렇지 않으면 탈미딤 제자들이 와서 그를 훔쳐 달아난 후 백성에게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라고 말할 것이며 나중에 속임수는 처음보다 더 심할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에게는 경비대가 있을 것이오. 가서 당신들이 아는 방법대로 무덤을 지키시오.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돌을 인봉하고 경비대를 세워 안전하게 지켜지도록 했습니다. 아멘.